테스 33,050원 비중 15%, 3주 됐는데 계속 떨어집니다. 손절해야 할까요? 문자 보내주셨는데요. 전문가님, 테스는 어떤 진단이 필요할까요?
제가 이제 아까 이제 서두에 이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우리 시장님이 어떻습니까? 예, 지금 이제 그 제가 3월달, 2월달 정도에서 IT 관련해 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 시점이다. 2월달에 만약에 못 가버리면은 그때는 이제 가능성이 없다라고 이제 말씀드렸었죠. 아, 지금 이제 3월달 정도 끝나고 나서 3월달 지금 현재 시점에서 본다고 하면 IT 정말 안 좋습니다, 지금. 그래서 IT가 올라갈 수 있는 시점은 아마도 상반기가 좀 지나가야 하지 않을까라고 이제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테스트는 아무래도 이제 반도체 쪽에 해당이 되고 있는 종목이고 반도체 내에서도 약간 좀 차별화가 있어요. 올라가고 있는 추세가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 극히 일부에 이제 제한돼 있는 상태입니다. 나머지 종목군들 같은 거의 지금 추세가 이탈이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4월달 정도 내에서 우리 시장님께서 이 테스트를 통해서 만약에 기대한다, 기대할 게 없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종목이라든가 또 제가 3월달 정도에서 제시를 해드렸던 종목 중에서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종목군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그런 종목에 대해서 제가 코멘트 드릴 것이고, 그리고 넥스트비티가 60% 정도까지 올라갔어요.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저는 중국 소비주 그리고 제약바이주 이쪽을 가장 많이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뭐겠습니까? 될 종목에다가 될 가능성이 있는 업종 있죠. 여기다가 집중적으로 해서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IT 같은 지금 어느 정도 손실 구간이 계신데 이거를 가감하게 있잖아요. 종목 교체를 하셔가지고 제가 제일 권해드리는 이런 종목을 통해서 교체를 하시면은 어느 정도는 손실 부분을 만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테스 같은 내일 정도에서 현재가 중심으로 해서 저는 가감하게 종목 교체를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스, 이 테스가 반도체 주로서 IT주는 상반기에 조금 힘들 수 있다 말씀을 하셨고요. 그래서 테스 4월에는 시세를 기대하기가 다소 힘들다 말씀하셔서 종목 교체를 권유해드렸거든요. 잠시 후 이어지는 관심주나 또 온라인 방송에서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종목들, 여러 종목들 준비해뒀다고 하니까요. 그 부분에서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